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진상 중에 상진상, 아니 역대급 초슈퍼 진상 그런 어, 아재 데리고 왔어요. 봅시다. 제목, 영화 아바타투 물의 길 보려고 세 시간을 달려갔다니, 아니 이게 뭐야? 웬 그지같은 진상이 극장에서 회를 초장에 찍어가지고 처먹고 있네. 어? 원제 코엑스 돌비 시네마 최악의 관크를 경험했습니다. 관크가 뭐냐면은 관중 크리티컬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아, 관중이 아니고 관객. 어, 극장에서 완전 그지같은 진상을 말하는 거죠. 음. 야, 진짜 인생 살다 살다 와, 사람이요 너무 어이가 없으니까 말도 안 나옵니다. 제가 말이죠, 광주에서부터 아바타 물의 길을 보려고 무려 세 시간 거리를 달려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니 이런 미친, 극장에서 회를 떠먹는 개 정신 나간 놈을 다 봤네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거요 진짜 있었던 일입니다. 아니 뭐 초장에다가 무슨 파스타인지 밀면인지 왕창 가지고 와가지고 영화 열... 영화 러닝타임 내내 초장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야. 아이씨. 아니 돌았나? 여기가 무슨 지네 집 안방인 줄 알아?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눈초리 오지게 받아가며 꾸역꾸역 회를 어 초장에 찍어가지고 처먹는 모습 참 대단했습니다. 굉장했어요. 엄청 보고 싶었던 영화고 또 좋은 영화관이라고 해서 무려 세 시간을 달려온 거고, 또 평소엔 잘 가지도 않는 메가박스에 기대하고 왔더니만 왜 또라이 하나 때문에 스트레스만 오지게 받고 갑니다. 심지어 음향 상태도 불량인지 뭔지 계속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런 소음이 들려오는데 여러모로 빡치고 여기까지 올라온 나는 뭔가 싶어서 현타도 오고 그래가지고 관계자를 불러서 좀 따졌어요. 그랬더니 하필 그 시간에 새벽 두 시인데 위쪽 전시장 공사를 한답니다. 이야, 이건 뭐 초장에다가 공사에다가 일진 참 그지 같더라고요. 아니 여기가 무슨 일 호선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동네 싸구려 심야영화관도 아닌데 국내에서 명성 자자한 대형극장에서 이런 그지 같은 꼴이라니. 그저 놀라울 따름입니다. 영화 내용보다 더 놀랬어요. 이게 말이 돼? 그래도 뭐 따져가지고 예매권은 하나 얻고 갑니다. 아휴, 세 시간 동안 초장 냄새 때문에 헛구역질만 도대체 몇 번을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그래 뭐 공사 소리는 뭐 그렇다 쳐도 먼 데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런 참변, 어? 이런 거지 같은 꼴 당하니까 속상하다 못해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하필 새벽반이라 어? 관크 안 당하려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관크란 관중 크리티컬. 같이 보는 사람 중에 개 진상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어, 관중이네요. 관객이 아니고 뭐 둘 다 같은 말이겠죠.
아, 조용히 영화 보려고 간 건데 진짜 너무너무 화가 나요. 그나마 예매권이라도 받아서 망정이지 저 말고 다른 분들도 화 많이 났을 텐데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생각하면 너무 속상해요. C열에 이열인가 일열인가 앉았던 진상인데 그래 당신이 뭐 이 글을 볼 일이야 없겠지. 아니 대체 어떤 미친놈이 극장에서 회를 떠먹습니까? 아저씨가 사람입니까? 아니 그게 정말 목구멍으로 넘어가요? 댓글 일 번. 예? 뭐요? 회요? 거기서 회를 처먹었다고요? 뭐야, 바다 보며 휴가 온 기분 내려고? 야, 상상 초월이다. 대됐으니? 초반부터 한 두 시간 정도 막 짭짭대며 후루룩거리면서 정신나간 먹방을 찍고 나서는 이후 남은 한 시간은 쓰리디 안경 끼고 당당하게 보는 꼬라지가 참 영롱하더라고요. 영화보다 더 볼만했습니다. 이 번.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요. 그 인간 인스타 설정충 아니면 유튜브 인방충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아바타투가 뭐 쓰리디 수족관인데 어쩐다 하니까 회 먹는 컨셉을 잡고 방송하는 거죠. 녹화. 진짜 역겹네요. 대됐으니? 뭐 제가 봤을 땐 그냥 노망난 아재 같았는데요. 만약 님의 말이 맞다면 야, 이건 더 빡치네요. 삼 번. 에휴, 요즘 영화관 보니까 잡채밥도 팔던데요. 뭐 진짜입니까? 영화 시청하는데 방해만 안 되면 뭘 먹든 괜찮다고 봐요. 대됐으니? 아, 물론 방해가 안 된다면 아무 상관이 없지요. 근데 이거는 방해가 되지 않습니까? 초장 냄새 때문에 세 시간 내내 헛구역질을 내가 몇 번이나 했는데 그것도 저 혼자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요. 이 정도면 정말 심각한 겁니다. 테러죠, 테러. 사 번. 이런 미친, 물의 길을 보면서 회를 처먹어? 뭐야, 물에 회냐? 오 번. 와, 이거는 직원 불러가지고 대가리 깨야 되는 거 아닌가? 대댓글. 나는 말이죠, 민폐 관객이 있으면 영수증을 구겨가지고 대가리를 탁 맞춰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지. 암! 깔깔깔깔. 육 번. 영화 보면서 폰 수시로 켜대는 반딧불이들, 스낵류가 아닌 밥을 처먹는 바퀴벌레, 그리고 보는 내내 시끄럽게 떠드는 매미들까지 이것들 싹 다 곤충 채집해버려야 되는데. 어? 칠. 헐, 뭐라고? 코돌비에서 뭘 처먹었다고? 진짜 미쳤나 보다. 와. 팔 번. 예전에 아이언맨 때 짜장면 가져온 커플 보고 정말 기가 막혔거든요. 그러다 중간에 누가 항의를 했는지 직원이 그릇 수거해가고 페브리즈 뿌려가지고 마무리를 했죠. 야, 진짜 그거 겪으면서 진짜 내 인생 생애 두 번, 어? 어? 두 번은 없을 기막힌 경험이다 했는데 뭐라고? 회랑 초장을 먹었다고? 야, 이건 진짜 넘사벽이네. 달달달달달. 구 번.
지금 여기서 뭐 직원을 불러라 이런 타령하는 사람들 좀 보이는데 이거는요 영화관에서 절대 못 막아요. 언제였지? 한 십 년 전이었나? 그 뭐야 공정위에서 이렇게 그지같이 야지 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래. 아무리 상대적이라지만 삭힌 홍어랑 팝콘은 같은 냄새가 아니고 또 그 여부를 결정하는 건 영업 및 시설 관리자인 극장이 해야 될 일인데 이걸 공정위가 다 풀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회를 처먹든 들기름 국수를 처먹든 안전과 관련된 문제가 아니면 막을 방법이 없다 이겁니다. 극장에서 파는 것만 허용, 극장에서 파는 것만 허용이 되는 거면 적어도 예견이라도 가능하지. 지금 저 꼬라지 봐봐. 진상이 걔 그지 같은 걸 싸워도 이 약 물고 보든가 아니면 나가든가 이렇게 딱 둘 중 하나요. 막을 방법이 없다니까. 십 번. 그래도 물의 길이라서 회를 들고 온 거네. 만약 불의 길이었어봐 불고기 양념 들고 왔겠지. 아니면 불닭소스. 물의 길이라서 그나마 다행인 줄 아세요. 십일 번. 나는 그 언제야 예전에 콩 스컬 아일랜드 보러 극장에 갔었는데 내 앞에 앉은 커플이 치킨이랑 맥주를 처먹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좀 조심조심 조용히 먹으면 또 모르겠는데 무슨 라면을 처먹던 맥주를 쭉쭉 빨아먹고 막 쩝쩝대는 거요. 농담 아니고 이 두 년놈 다 죽여버리고 싶어서 내가 그지 같아가지고. 이야, 초장. 제가 뭐 극장을 안 가는 사람이라서 잘 모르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가본 게 이천육 년인가 그때 슈퍼맨 리턴즈 개봉했을 때입니다. 그때 이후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어, 그전에도 거의 안 갔죠. 뭐 학교에서 단체로 가는 거 말고는. 그래서 제가 극장 문화를 잘 모르는데 지금 댓글 보니까 이걸 못 막는다고 하네요. 어, 뭐 잡채밥을 먹는다 그러고. 정말입니까? 야, 더 가기 싫어진다. 아, 저게 뭐 하는 짓이야 저게. 아니, 하, 그리고 그 그런 꽉 막힌 곳에서 뭐 오징어 냄새 이런 거 정말 싫거든요. 근데 초장 이거는 진짜 넘사벽 아닌가. 회를 초장에 찍어가지고. <laughs> 대단합니다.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하나예요. 제발 저 사람이 한국 사람이 아니길 바랍니다. 제발. 음, 감사합니다. 음.